오랜만이에요. 혼자 독백하는 톤에서 앞으로 대화 형식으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처음 영상을 제작할 때도 많이 고민했던 부분인데 왠지 대화 톤으로 하면 더 수다를 떠는 느낌일 것 같아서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해서 구독자님들이 천천히 구독 취소를 할 줄 알았는데 계속 있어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한동안 방송대 대학 편입해서 공부도 하고 처음이라 참 어려운 연애도 계속하고 있어요. 또 일은 십 년 동안 다른 일을 하다가 원래 전공에 맞는 일을 다시 도전하다 보니 적응하느라 참 애를 먹었어요. 편입한 대학교 전공은 생각보다 어렵고 저에게 흥미를 주지 못해서 이 학기는 휴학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아주 조금의 여유가 생겨서 이렇게 다시 유튜브 영상도 올리게 되고 또 소소하게 부업 공부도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정신이 없어서 유튜브 할 생각을 하지 못했지만 뭔가 다른 마음가짐을 가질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기도 해요. 유튜브를 만들고는 저도 유튜브 수익에 대한 꿈을 꾸기도 했죠. 그래서 많은 시간 투자 대비 오르지 않는 구독자 수와 시청 수에 절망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젠 소소하게 큰 욕심을 부리지 않고 어그로도 다 던져버리고 진심과 솔직 그리고 저만의 감성을 담아서 영상을 남겨볼까 해요. 그렇게 무엇을 찍을지 고민했던 영상은 일상에서 브이로그 영상이든 나만의 감성이라 여기는 사진이든 조금은 저만의 색깔을 천천히 담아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너무 완벽하게 올리려고 하는 것도 조금은 내려놓고 가볍게 올려볼까 해요. 지치지 않고 꾸준히 영상을 올리기 위한 방법이라 생각해요. 또한 글도 우울함을 극복하는 내용도 쓰겠지만 간단히 에세이 형식으로 더 많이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밝은 톤으로 말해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공무원 시험을 계속 실패하며 무엇보다 노력에 대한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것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대 편입도 하고 새로운 일도 도전하고 첫 연애도 해보고 채널을 만들어 유튜브 영상을 제작해보는 등 닥치는 대로 결과가 보이는 일에 관심을 갖고 애를 쓴 것 같아요. 결국 그 끝은 안 할 수 있는 건 전혀 안 하고 싶은 상태가 된 것이었죠. 부업 공부를 하는 것과 유튜브 영상을 올리기가 그것이었어요. 결국 가장 많은 에너지를 뺏는 일, 곧 대학 공부를 포기하니 다른 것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이렇게 생겼네요.
그동안 참 바쁘게 강도에게 쫓기듯 살았나 봐요. 삶의 중간중간 여유가 참 없었다는 것을 느꼈어요. 사실 얼마 차이 나지 않는데 그냥 조금만 천천히 느리게 행동하고 걸으며 그것을 의식하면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생각 정리도 잘 되는데 그게 뭐 그리 어려웠나 싶네요. 하지만 그게 어려운 것이 맞죠. 현대사회에서는요. 늦지 않는다면 목적지까지 너무 서둘러서 걷지 않고 하늘도 보고 나무도 보고 지나가는 귀여운 아이들이나 사람들도 보며 걸어보자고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해지시길 바라봅니다.